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지난 영상에서 예, 제가 이렇게 그 베팅, 아, 베팅한 거 이렇게 일본이 다 말아먹었는데, 예, 주력조합 한 폴락이 좀 너무 아쉬운데, 아, 제가 이제 그 일본 경기를 보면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했습니다. 예, 수준 차이가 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예, 뭐 틀린 건 틀린 거고, 예, 어제의 실패를 이렇게 교훈 삼아서, 예, 오늘 더 이 악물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준비한 포토존입니다. 예, 여러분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예, 스크린샷 찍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가독성 고려해가지고, 예, 이렇게 한 장씩 가지고 온 거고, 예, 장수 인증은, 아, 바로 뒷장에서, 어, 해드리겠습니다. 예, 스샷 다들 찍으셨죠? 자, 그러면 예, 그 장수 인증입니다. 예, 총 이렇게 주력 조합 다섯 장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주력 이 조합, 어, 이렇게 그 총 세 장을 구매를 했고, 예, 그리고 부, 그 부주력을 총 두 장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예, 위에 날짜를 제가 수정을 안 해가지고, 예, 그런데 이거 날짜가 이십육 일입니다. 예, 날짜를 제가 수정을 안 했어요. 여러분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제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로, 어, 샌디 마인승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애리조나는, 어, 우리 켈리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아, 근데 이제 여러분들, 어, 켈리 선수가 원정에서 워낙 약했어요. 예, 위에 보시다시피 이게 이제 그 켈리의 원정 성적인데, 시즌 원정 일 승 오 패, 어, 육 점 오사의 방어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일 승마저도, 예, 워싱턴전에서, 어, 일 승마저도 어떻게 보면 본인의 힘으로 한 게 아니죠. 육 이닝 육 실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승리를 당한 거죠. 예, 본인이 승리를 이뤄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그 샌디 그 저 뭐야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예, 오늘 삼 연타석 이렇게 홈런을 쳤는데, 예, 미쳐있는 샌디 타선을 상대로, 어, 켈리가 막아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예, 저는 그 막는 그림이 전혀 그려지지가 않네요. 자, 그리고 그 저 뒷장에 이제 샌디의, 어, 오늘 선발 투수인 라메 선수 한번 살펴볼게요. 예, 라메 선수. 예, 지금 라메 선수의 이렇게 그 홈 경기 성적입니다. 예, 이닝 소화는 좀 적었지만 투구 내용은 굉장히 좋았다고 보실 수 있죠. 예, 뭐 기본 구위가 좋은 선수여가지고 이렇게 쉽게 공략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샌디가, 어, 팔 연승 중인데, 예, 이게 보시면 이제 샌디 성적입니다. 예, 팔 연승 중인데 오늘 이렇게 페덱 선수가 선발로 나와가지고 이 점 일 이닝, 어, 오 실점 하면서 이렇게 탈탈 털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샌디가 이렇게 그 타선의 힘으로, 어, 이겨내면서, 어, 널널하게 이렇게 그 승리를 가져갔는데, 예, 내일은 이렇게 선발까지, 어, 샌디가 이렇게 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는, 어, 상황이, 상황이기 때문에 예, 샌디가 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그래서, 어, 샌디 마엔승 오늘 축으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 어, 세인트 팔 점 오 언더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일단 세인트는 어, 오늘, 아, 내일 경기에 이렇게 웨인 라이트 선수가 이렇게 선발로 나오는데, 아, 최근에 폼이 진짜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예, 제가 이제 그 웨인 라이트 선수의 최근 경기 기록을 가지고 와봤는데, 예, 이 중에서, 어, 특히 이렇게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게, 어, 직전 경기 애틀전입니다. 애틀전에서, 와, 칠 이닝 일 실점 던지면서 삼진 열한 개, 열한 개를 잡았어요. 예, 정말 시즌 최고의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나, 어, 이렇게 웨인라이트 선수는, 어, 홈에서 더 강점을 보였는데, 예, 홈에서 지금 현재, 어, 삼 승 삼 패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어, 방어율 이 점 육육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내일 상대인 이렇게 피츠버그 같은, 어, 언더독 팀 상대로는, 예, 무난하게 이렇게 그 퀄리티 스타트 정도는, 아, 퀄스 정도는, 어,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요 뒷장에, 예, 그, 그 다음에 이제 세인트가, 어, 이렇게 오늘 선발은, 아, 내일 선발은 이렇게 굉장히 좋은데, 지금 현재 방망이는 그닥 그렇게 좋지 못한 상태입니다. 예, 최근 열 경기 경, 그 경기 했던 거 한번 살펴보면은, 어, 여덟 경기가, 어, 이 득점 이하의, 어, 이렇게 득점력이었어요. 예, 최근 열 경기 팀 타율이 일 할 구 푼 삼 리밖에 되지 않는, 어, 리그 최하위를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아, 내일 이제 그 피츠 선발은 누구냐? 어, 지금 이제 피츠에서 가장 잘 던지고 있는, 어, 이렇게 그 브루바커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아, 브루바커 선수, 어, 구위랑 제구력을 겸비한, 어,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시즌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지금 일 점 일이를 기록할 정도로, 어, 피츠에, 피츠에 있기 좀 아까운 선수예요, 여러분들. 어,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팔 점 오 언더 여러분들, 어, 제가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 다음 경기 그 웨일스 이 점 오 언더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웨일스는, 어, 지금 이제 그 선수비 후에, 어, 공격하는, 어, 한 골 싸움에 굉장히 좀 특화된 팀입니다. 예. 어, 그, 그동안 이제 수비로, 어, 좀 이렇게 재미를 좀 많이 봤던 팀이기도 하고요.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그 좀 수비적인 전략을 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지난 시즌에도 이렇게 사 강을 수비 전술로만 이렇게 올라갔던 팀입니다. 예, 오늘 경기 이제 그 중립 경기다, 아, 중립 경기인데다가, 어, 이렇게 그 덴마크가, 어, 제가 볼 때는 예선전에서 보여줬던 그 공격력이, 어, 제가 분명, 제가 볼 땐 분명히 이거는, 어, 좀 거품이 좀 많이 껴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어, 웨일스의 빗장 수비를, 어, 뚫어낼 힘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리고 또 그거 아시나요? 어, 제가 웨일스 경기, 어, 예선전부터 이렇게 계속 언더를 많이 픽했었는데, 어, 픽했던 경기들, 어, 모두 이렇게 적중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도 웨일스 언더, 어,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그 다음 경기, 어, 캔자스 일 점 오 프렌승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아, 자, 일단 캔자스는, 어, 오늘 이제 짐머 선수가 선발입니다. 예, 짐머 선수, 어, 시즌 방어율 이 점 사팔에, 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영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자, 일단 그 지금, 지금 현재 캔자스에서, 어, 가장 최근에 가장 잘 던졌던 투수다. 예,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텍사스의 깁슨 선수, 예, 올 시즌 보여준 모습은 극강의 모습이긴 한데, 예, 근데 이제 깁슨 선수가, 어, 좀 캔자스 상대로는 좀 약했습니다. 예, 보시면 올 시즌 한 번의 맞대결에서, 어, 영 점 일 이닝, 어, 오 실점이나 내줬어요. 예, 위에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어, 깁슨이 이렇게 캔자스 상대로, 어, 이렇게 그 경기했던, 어, 내용, 어, 총 열 경기 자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아, 이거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거 깁슨 선수 어떻게 보면은, 어, 캔자스한테 이렇게 좀 뭔가, 어, 수맥이 잡혀있다, 약간 이런 느낌 받지 않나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거기다가, 어, 여러분들 좀 이렇게 좀 재밌는 트렌드가 있는데, 어, 텍사스가 핸디승한 다음 날에는, 어, 이렇게 그 경기를, 어, 육 연패 죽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예, 약팀이란 소리죠. 그 텍사스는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주력 이 번에다가 앞에 이렇게 주력 일 번에 설명드렸던, 어, 샌디, 그거, 세인트 언더랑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샌디 마인승이랑 같이 해가지고 캔자스 프렌스, 어, 같이 한번 넣어가지고 가봤습니다. 주력 이 번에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예, 이렇게 그 축구 몇 경기 제가 추천을 드려보자면요. 예, 여러분들 요즘에 아챔이 우리나라 팀들이, 예, 이렇게 국대 차출로 인해서 대부분의 팀들의, 아, 팀에 이렇게 주요 선수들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예, 한국 팀들 성적이, 예, 부진할 수밖에 없어요. 어제 전북도 한번 보세요. 그렇게 똥배당 받고 무승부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아, 물론 저는 오바를 <laughs> 갔다가 틀렸지만요. 예, 오늘 아챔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어, 비에텔 이 점 오 프렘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예, 울산이, 예, 지금 현재 그 네 명의 주요 선수들이, 주력 선수들이, 어, 빠진 상태입니다. 수비 한 명에 미드 두 명, 예, 그리고 공격 한 명까지요. 이렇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배당 보세요. 아니, 울산이 제가 볼 때 이 배당은 울산이 너무 고평가받은 배당이 아닌가, 어, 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비에텔이, 예, 지금 이제 베트가, 베트남 리그인데, 예, 그래도 자국 리그 지금 현재 이 위를 기록 중이고, 예, 그리고 이제 리그에서, 어, 최소 실점하고 있는 팀입니다. 아니 지금 포차 뭐 다 뺀, 어, 이 그 울산 상대로, 아, 울산이, 어, 이런 비에텔 상대로 삼 점 차 이상의 경기가 나올까요? 어, 아챔에서요. 예, 울산이 풀전력이면 모를까? 예, 오늘 이 경기는, 어, 비에텔의 이 점 오 프렌승이, 어, 좀 상당히 유리해 보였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베이징 고아는 저희 나라보다 더합니다. 일단 <laughs> 고아는 오늘 이십이 세 이상의 이렇게 주전 선수들 전원을 다 뺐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 뺐으니까 그럼 이제 이 군 나올 거 아니야. 이 군 나올 건데 이제 막 유망주 나오고 할 건데, 어, 그렇다 해가지고 유나이티드를 갈 거냐. 어, 유나이티드가 어떤 팀이냐, 이제 그 저 필리핀 리그 팀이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 저 뭐야, 리그 수준 차이도 있고, 아, 이거 제가 볼 땐 왠지 고안의 이 군이 어, 더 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솔직히 어, 이 경기는 좀 유불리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저는 패스를 어, 추천을 드렸고요. 배당도 너무 똥이에요. 유나이티드 일 점 일칠 배가 뭡니까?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어, 또 이제 가와사키 승을 자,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자, 대구도 아까 그 마찬가지로 앞에 팀들이랑 마찬가지로 어, 대구도 지금 이제 미드 한 명과 어, 수비 두 명이 빠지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가와사키가 어떻게 보면 지금 일본의 어, 굉장히 좀 뜨거운 감자인데, 어, 지금 가와사키가 이제 현재 일본 리그에서 어, 무패를 기록을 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주전 공백 이렇게 있는 어, 대구 상대로 어, 제가 볼 때는 좀 이렇게 일방적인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가와사키 승을 어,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 예, 이제 부주력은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 예, 부주력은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코멘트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예, 위에 분석방 오셔가지고 이렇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제가 준비해가지고 와봤는데, 어, 여러분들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